성과 교재, 스티커, 색연필, 풀이 필요합니다. 그럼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제 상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은 구름기둥, 불기둥, 팝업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뜯어주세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자, 구름기둥, 불기둥, 팝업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여기 일 번, 이 번 적혀 있죠? 자, 일 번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같은 곳에 풀칠을 할 건데 먼저 접어줄게요. 여기 보면 풀칠 일, 같은 일 번끼리 풀칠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팝업카드. 자, 여기 보면 잠깐 뒤집어 볼까요? 여기 점선 있죠? 이 점선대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자, 뒤집으면 뒤쪽에 자, 하나님께서 누구와 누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여기 하나님 따라 쓰고 여기 이름 써볼까요? 네. 자, 상과 스티커, 상과 스티커로 예, 우리 친구 예쁘게 꾸며줄게요. 자, 팝업카드를 한번 이제 열어볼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뜨거운 낮에 어우, 땀이 많이 나고 힘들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짜잔, 무엇을 보내주셨나요?
구름기둥.
아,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자, 이번에는 깜깜한 밤에 너무 춥고 힘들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무엇을 나타나게 하셨을까? 한번 팝업카드를 열어볼게요. 짜잔, 뭐가 나타났어요?
불기둥.
아, 불기둥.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을, 밤에는 불기둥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우리 예쁘게 색칠해볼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뜨거운 낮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구름 기둥을, 캄캄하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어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